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인이 그와 함께 머물지 못하리이다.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편리를 즐기는 자와 거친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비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계하사 자기에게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미워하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다같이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오 편 일 절로 십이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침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기 시편 오 편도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시편 삼 편, 사 편, 여기 오 편은 다 그 배경을 어디로 배경으로 하고 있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하 십오 장 이하에 보시면 어, 다윗이 헤브론에서 얻은 여섯 명의 아들 가운데 셋째 아들이었던 압살롬, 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그 반역을 일으키도록 도왔던 사람은 평생을 다윗 옆에서 다윗에게 중요한 일들을 이렇게 직언했던 책사의 역할을 했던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 압살롬을 부추겨서 압살롬과 함께 반역을 일으키고 그 반역 이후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피하여 도망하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그리고 충신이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한때 충신이었던 아히도벨은 군사 만 이천 명만 붙이면 여기 다윗을 죽이고 당신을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 세우겠다. 여기 아들에게 아버지를 여기 죽이고 왕이 되게 하겠다고 그렇게 아히도벨이 어, 압살롬을 어, 부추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절망적인 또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우리 어저께 나눴던 것처럼 다윗이 지체하지 않고 의의 하나님, 치드케누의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아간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시편 오 편에는 그런 기도 응답에 대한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들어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도 있었지만 오늘 한 발짝 더 나가서 그런 기도의 응답의 확신뿐만 아니라 오늘 시편 오 편에 아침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서 이 다윗이 기도한 것은 단순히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그 다윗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슷한 말 같지만 기도 응답의 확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다윗이 그 아침에 하나님께 쉽게 말하면 달려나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것이 아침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기 말씀에 보면 다윗이 여러분 조금 우리가 묵상해 보면 한밤에 그렇게 날이 밝기를 아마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아침이 되기만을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고 한밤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기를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다윗의 이 모습을 시편 참고적으로 백삼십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다윗이 또 고백했냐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여러분, 우리가 파수꾼이 밤새 보초를 서고 날이 밝아 이제 집에 가기만을 이 기다리거나 아니면 다음 사람을 기다리는 것처럼 그 기다림이 얼마나 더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여기 백삼십 편 육 절 말씀에는 주를 기다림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마 여기 시편 오 편에 다윗의 이 마음이 지금 자기가 만난 현실의 이런 큰 위기를 가지고 날이 밝으면 하나님께 달려나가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한 그런, 어, 열망으로 열정으로 가득 찬 이 주를 향한 마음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다고 하는 백삼십 편 육 절 말씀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렇게 다윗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할 수 있었던 거, 이거 기도응답의 확신뿐만 아니라 더 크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다윗 가운데 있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그런 아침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가 없었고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아침이 밝기만을 기다리고 아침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서 기도하지 못했겠지요. 근데 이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 절 말씀 한번 눈으로 쭉 보시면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또 하나님은 악한 것과 함께 머물지 않으시며, 또 오 절 말씀에 보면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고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오만한 자들이 서지 못하게 하시고 행악자를 미워하시고, 육 절 말씀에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나이다. 칠 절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지 않고 또 악한 것과 머물지 않고 오만한 자들을 서지 못하게 하시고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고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고 피 흘리는 자들과 속이는 자들을 싫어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한 자들에 대해서는 이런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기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지만 십일 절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저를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과 같이 은혜로 그를 보호하시리이다. 이런 자들은 미워하시지만 여기 주께 피하는 사람들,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호위해 주시겠다. 오늘 다윗이 이런 하나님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아침이 밝기만을 기다렸다가 아침이 되자마자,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아침이 되자마자 하나님께 달려나가서 마치 우리가 새벽이 되기만을 기다렸다가 이 새벽에 달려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처럼 이 아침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며 탄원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런 다윗의 신앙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었던가? 만약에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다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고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하지 못했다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서 기도하지 못했겠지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나 확신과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하고 간절함과 사모함이 없었다면 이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할 수 없지요. 오늘 다윗이 아마 그 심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 확신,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한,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과 열정이 어떻게 다윗 안에서 뿜어져 나와, 나올 수 있었던가. 그건 아마 여러 가지 말씀도 있겠지만 꼭 집어서 이야기한다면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 확신을 갖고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으로 그 지식으로 충만해질 수 있었을까? 우리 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새벽이지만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으로 이런 충만한 지식으로 여기 가득할 수 있었을까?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구십칠 절부터 백이 절까지 다 같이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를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 뭐 다른 데도 여러 가지 말씀하지만 네 가지 정리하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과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해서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달려나가서 기도할 수 있었던가. 평소에 다윗이 평소에 이런 마음, 이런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가지. 첫째, 하나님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말씀을 사랑한 거지요. 또 두 번째, 여기 종일 작은 소리로 주의 말씀을 읊조리나이다. 여기 읊조린다는 말, 히브리어 말로는 하가라는 말입니다. 계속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되새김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읊조리고, 그리고 백, 여기 백 절 말씀에 보면 주의 법도를 지키고 삶 속에 사랑하고 묵상한 말씀을 지키는 것. 그리고 백이 절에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또 가르침을 받는 것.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것.
다윗이 평상시에 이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나왔을 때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러 달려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 왜 다윗뿐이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 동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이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나의 삶 속에 여기 이런 간절함으로 충만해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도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하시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고 지키고 가르침을 받는 삶을 통해 오늘 다윗처럼 어떠한 문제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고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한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기 팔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 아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여기 사 절부터 하나님께 주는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만한 자들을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게 하시고 행악자들을 미워하시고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하시며 멸망시키시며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지만 여기 하나님은 십일 절 십이 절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겠다. 나는 그래서 칠 절 말씀에 그랬잖아요. 이런 하나님께 나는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하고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다. 하나님은 이런 악한 자들은 미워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 즐거워하는 자들을 보호하신다고 했는데 나는 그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이 아침에 간구한 게 있습니다. 뭘 간구했느냐? 팔 절 한번 보세요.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고 이렇게 고백도 했지만 뭘 간구했느냐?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의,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여기 신실함이 없는 자들, 여기 심중에 악한 자들, 목구멍이 열린 무덤과 같은 자들, 하나님 그들을 자기 꾀에 넘어지게 하시고 쫓아내달라고 하는 이 다윗의 기도를, 여기 다윗이 기도를 드렸는데 이 다윗의 기도가 여러분 잘못 우리가 받아들이면 하나님 저들을 그냥 멸망시키시고 악인들을 그냥 복수해 주세요. 나를 이렇게 어, 예루살렘 성에서 쫓아낸 실제적인 여기 아히도벨과 그 무리들, 함께 배신한 그 무리들을 하나님 전부 망하게 해주시고 쫓아내 주시고 그들 복수해달라고 하는 이런 기도 같지만 언뜻 보기에는 다윗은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무너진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자신이 만난 불의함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기를 기도한 것이지 개인적인 감정으로 그들을 복수해 주거나 아니면 그들을 결단내 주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 오늘 다윗의 이 모습과 기도 가운데 개인적인 감정의 복수가 아니에요. 무너진 하나님의 정의, 무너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를 무너뜨린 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다윗의 기도 가운데는 개인적인 복수와 또 개인적인 어떠한 어 여기 자기가 당했던 불의함을 위한 어 이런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왜 다윗뿐이겠습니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등에 업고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에 대한 복수나 보복을 우리가 마음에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무너진 불의가 그 가운데 무너진 불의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꼭 다윗과 같은 그러한 불의함은 아니지만 이런 비슷한 불의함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만날 수 있고 힘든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개인적인 감정의 보복이나 아니면 복수가 아니라, 이런 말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 무너진 하나님의 정의, 무너진 하나님의 공의가 다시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지 아히도벨과 그 무리와 함께 배신한 사람들 하나님 복수해 주세요. 그들을 보복해 주세요. 이런 기도의 내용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불의한 일들을 만날 수 있지만 그들이 무너지기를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내가 불의한 일을 만날 때 복수나 보복이 아닌 불의함이 있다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하수같이 흐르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들의 간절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가 만난 불의한 일들 가운데 복수나 보복이 아니라 불의함이 있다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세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나의 삶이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세우신 우리 교회 일꾼들, 우리 장로님들 시작하여서 성가대원들까지 성령 충만한 일꾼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어찌하든지 올 한 해 동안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하게 아름답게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어려움을 시간이 있었지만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그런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어린이날인데 우리 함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하나님, 불의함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가 반듯하게 아버지 세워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만난 불의한 아버지 일들이 있다면 그것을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내 감정적인 보복이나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무너진 공의가 세워지기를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충만해지게 도와주시되 오늘 이 하루 동안 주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묵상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지키고 가르침 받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매일매일 순간순간에 아버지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세우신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교사들, 인도자들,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주요 기관의 임원들, 성가대원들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기둥 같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마지막 시대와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아버지 이루어드리는 감당해 나아가는 아버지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한 우리 귀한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특별히 건강에 약한 자녀들 하나님 건강으로 축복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말씀과 같이 나의 삶이 하나님의 간절함과 아버지 하나님 또 사모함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 매일매일 순간순간 주의 말씀을 다윗처럼 더 묵상하게 도와주시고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삶 속에 지키게 도와주시고 가르침받는 그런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되 오늘 다윗이 자기가 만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불의한 일들 가운데 복수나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정의가 세워지기를 간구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혹이라도 불의한 일을 만났을 때 보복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늘 세워지기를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일꾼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초대교회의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이런 기둥과 같은 일꾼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하나님 더 건강한 교회, 성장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날 우리 자녀들 특별히 몸이 약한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우리 특별히 몸이 약한 자녀들 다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 전민생명교회 속한 어린아이들 자녀들 한 명도 하나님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